안녕하세요. 김공장장입니다. 오늘은 립스틱 용기의 사전 품질 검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색조의 경우는 기초에 비해서 사전 검토 방법이 좀 까다로운데요. 그 이유는 용기뿐만 아니라 처방과 설비의 궁합이 잘 맞아야 원하는 품질 및 생산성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립스틱 용기는 용기 형태에 따라서 레귤러 타입, 보호관이 있는 슬림 타입, 슬림 타입이라도 하부에서 내용물을 충전하게 되면 backfilling 타입, 이런 형태로 나누어지고요. 사용감에 따라서 두껍게 발리는 매트 타입, 그리고 가벼운 화장이 가능한 글로시 타입으로 나누어집니다. 성형 형태에 따라서 일반 타입, one color 충전하는 방식이고요. 코어 타입, 중앙에 원형으로 내용물을 충전한 후에 외부의 충전물을 2차 색상을 충전하는 코어 타입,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다른 내용물을 충전하는 듀얼 타입, 그리고 꽃 립스틱처럼 특수 성형, 이런 타입으로 나누어질 수 있겠습니다. 립스틱 샘플을 준비함에 있어서는 실험실에서 실험용 몰드를 제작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기능에 문제가 없다면 실제 설비에서 샘플을 만들어서 품질 테스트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립스틱에 있어 클레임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부분은 부러짐, 내용물 빠짐, 왁스 용출 현상, 다열 불량, 또 용기 내의 엘리베이터의 작동을 원활하기 위해서 실리콘 오일을 뿌리게 되는데요. 그 작동유가 흘러내리는 클레임도 간혹 들어오기도 합니다. 품질 체크 사항으로는 낙하 테스트, 사이클 테스트, 꺾임 경도, 절단 경도, 체결 강도, 용기 오일 체크, 하강 버팀 강도, 그립감, 진동, 인쇄, 외관 이런 항목들이 있는데요. 낙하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내용물이 용기의 접시 부분에 잘 안착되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물류 유통 중에 흔들림에 의해서 내용물과 용기가 분리돼서 얼굴 형태가 내용물이 캡에 부딪혀서 불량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진동 테스트와 같이 낙하 테스트를 실시하여 내용물이 용기와 분리되지 않는지를 체크를 해야 합니다. 50cm 높이에서 용기를 거꾸로 들고 얼굴 부분이 하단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50cm에서 떨어뜨렸을 때 접시에서 내용물이 1mm 이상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회사에 따라서 높이를 차등을 두어 테스트를 하기도 하므로 유통 환경이나 제형에 따라서 적정한 높이로 테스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이클 테스트는 용기와 내용물의 수축 팽창 정도에 따라서 용기나 내용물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특히 립스틱 같은 경우는 균일한 내용물이 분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왁스가 용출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같은 4g이라도 내용물별로 외부와 내부의 조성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오일이 석출되거나 왁스가 석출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사이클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럴 경우에 왁스 용출이 일어나게 되면 왁스의 종류를 변경하거나 분산제를 좀 더 투입해서 개선할 수는 있지만 생산 직후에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한 사이클 테스트를 통하여 분리 현상을 잘 관찰하여야 합니다. 꺾임 경도는 레귤러 타입의 용기를 사용하는 제형에 대해서 고객이 립스틱을 사용하는 도중에 부러질 수 있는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일정 강도 이상의 경도를 유지해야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립스틱 내용물을 완전히 돌려서 빼서 그 중간 부위의 하중을 체크하는 꺾임 경도 테스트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회사 같은 경우에는 90에서 90 이상 또는 80 이상 레이놀드 경도로 측정을 해서 기준을 잡게 되는데요. 그것은 그 회사의 기준에 따라서 적정하게 선정을 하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절단 경도는 립스틱의 조성이 동일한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주로 양산 시에 표준 품질 스펙으로 활용하기도 하지만 일정 경도 이하일 경우에 사용 도중에 문드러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고요. 또 일정 경도 이상을 기준을 정하지 않고 그냥 진행하다 보면 개발 당시에 이거를 결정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양산 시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측정 방법은 25도 항온조에 24시간 보관한 후에 바로 꺼내서 레이놀드 경도계에 기타줄처럼 생긴 어플리케이터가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절단하면서 최고 높이에서부터 20mm까지 약 2cm 밑에까지 경도에 대해서 측정을 한 후에 일정 경도 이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부분이고요. 캡 체결 강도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고객이 체결이 원활하지 않으면 고객이 가방 안에 립스틱을 들고 다니거나 했을 때 용기가 벗겨지게 되면 내용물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그 부분이 다른 부분과 부딪혀서 얼굴 형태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인장 강도기로 해서 캡을 들어 올렸을 때 어느 정도의 체결 강도가 있는가 해서 회사 나름대로의 기준을 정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인장 강도가 없을 경우에는 10cm 높이에서 1회 낙하 테스트를 했을 때 캡이 분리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게 기준으로 잡아서 캡 체결 강도도 수치화할 필요가 있고요.
용기 오일 체크 같은 경우에는 CT 항목에 들어가기보다는 입고 검사 시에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레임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전에 용기에 오일이 얼마나 발라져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립스틱 용기가 들어오게 되면 내용물이 없는 상태에서 45도 항온조에 뒤집어서 24시간 보관하게 되면 용기의 내벽에 오일이 묻어난다거나 아니면 접시 부분에 오일이 맺힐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너무 과도한 오일을 분무를 했기 때문에 부자재 업체와 사전에 그 오일 분무량에 대해서도 사전에 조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강 버팀 강도 같은 경우에는요, 그 립스틱을 바를 경우에 입술과 마찰이 일어나면서 하중이 발생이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 립스틱이 밑으로 쏙 내려가게 되면 다시 끌어올려야 되는 불편함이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50%, 고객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 올려서 바르는 경우는 좀 드물기 때문에 내용물 전체 높이의 약 한 50% 정도로 올린 상태에서 실제 입술에 이렇게 발라보면 내려가야지 않아야 하고요. 50% 정도 올린 상태에서 위에서 인장강도기로 눌렀을 때에 어느 정도의 하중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립감 같은 경우에는 용기를 엘리베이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에 들어있는 스크류 같이 생긴 것을 말하는데요. 그 부분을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초반에는 좀 뻑뻑한데 좀 많이 하다 보면 너무 헐거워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초반에는 좀 뻑뻑하게 올라가다 나중에는 너무 헐겁게 올라가기도 하고요. 그 반대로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용기의 그 결합 공차라든지 사출 공차에 의해서 또는 설계상의 문제로 인해서 그립감이 좀 약간 저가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느슨하거나 빡빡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사전에 체크를 해야 합니다. 진동 테스트하고 인쇄 박리 그리고 외관 확인 방식은 기존의 동영상에서 설명한 방식과 동일하기 때문에 일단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 체크 항목들 외에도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를 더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자석 용기의 경우에는 그 자력이 카드에 신용카드라든지 아니면 마그네틱 카드, 지하철 카드 같은 자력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력이 너무 세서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자석 용기의 경우에는 좀 자력이 어느 정도 가우스가 나오는지 또 그 가우스에 대한 기준을 정해서 품질을 체크할 필요가 있고요. 코어 립스틱 경우에는 안쪽 내용물과 바깥쪽 내용물이 수축률이 달라서 사이클 테스트 시 두 내용물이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사이클 테스트 후에 약 한 3mm 정도나 5mm 정도로 립스틱을 수평으로 절단을 했을 때 내용물이 서로 떨어지는 부분이 생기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좀 처방을 수정을 하거나 공정 조건을 수정하는 경우가 필요하겠습니다.
듀얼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런 듀얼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바를 때 내용물이 서로 이렇게 좌우로 엇갈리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사용성에 있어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직접 발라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또 립스틱 요 부분을 얼굴이라고 하는데요. 요 얼굴 끝단부가 너무 뾰족하게 되면 실제 생산할 때에 기포 불량이 발생됩니다. 이렇게 뾰족하면 요 부분에 자잘한 기포들이 미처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기포가 발생이 돼서 공정 중에 불량이 다량 발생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 각도 부분을 조금 넓게 하고 요 부분에 대해서는 한 0.5R 정도 라운드 처리를 해서 기포가 충전 시에 빠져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줘야 불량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립스틱 내용물에 결합하는 여기에서 보면 투명하게 조금 보일 텐데요. 투명하게 보이는 요 부분을 접시라고 하는데요. 이 접시도 사전에 검토를 잘 해야만이 양산시나 또는 출하시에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는데요. 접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테이퍼로 일반적으로 제작을 하게 되고요. 요거의 끝까지 거의 하단부까지 스틱 내용물이 박히게 되는데요. 요 끝부분에 박히다 보면 요 끝부분에 이렇게 홀을 내서 내릴 때에 공기가 있으면 삐뚤게 박히기 때문에, 그리고 잘 안 박히고 요쪽 부분으로 내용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공기구멍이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요 체결 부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접시의 요 끝단부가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요 끝단부를 확대를 해보면 끝단부가 요렇게 될 수도 있고요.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약간 라운드질 수도 있고요. 요렇게 사선이 안쪽으로 내용물 쪽으로 붙은 경우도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요 부분이 가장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끝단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요 부분이 너무 뾰족하면 고객이 립스틱을 사용하는 중에 요 부분에 계속 크랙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크랙에 의해서 부러진 불량이 발생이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가능한 한 사선이 요런 안쪽으로 안 되면 요렇게 산처럼 이렇게 생긴 그런 부자재를 선택을 해야만이 클레임이 부러지는 클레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접시 같은 경우에도 접시 내부에 내용물이 빠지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사선처럼 lid를 달게 되는데요. 이 lid의 개수도 2개나 4개, 6개 정도는 좀 안정적이지 않고요. 방사형으로 해서 약 한 8개 정도의 lid가 있어야만이 내용물이 부러지는 부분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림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 보호관 타입, 요런 제품을 보호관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옆 부분에 내용물이 묻어 나오는 경우, 물론 고객이 사용 중에는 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많이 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품질 체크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센터에 맞게 되어 있는지 해서 전체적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 여기에 내용물이 끓켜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는 아니다라고 해서 사전에 고객사와 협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 실제 요 부분을 backfilling으로 내용물을 충전하면, 여기에 그 캡을 달고 backfilling으로 충전하면 보호관과 내용물이 딱 밀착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 그렇게 생산하는 방법도 있고, 실리콘 러버 방식이라고 해서 실리콘 러버에 내용물을 쏜 후에 용기를 체결하는 경우에 내용물의 지름, 바깥 지름과 용기의 내경이 약 0.1mm에서 2mm 정도 간극이 발생이 되는데요. 안 그러면 다이얼을 돌려서 내리다 보면 이 부분에 내용물이 많이 묻기 때문에, 또는 용기 내용물 옆면에 스크래치가 일어나기 때문에 약 0.2mm 정도 공차를 주게 되는데, 생산하다 보면 이 내용물이 왼쪽으로 붙거나 오른쪽으로 붙었을 때에 반대편 쪽에서 내용물과 용기 사이에 간극이 생기는데, 그러한 부분들은 사전에 고객사하고 협의를 해서 이 정도는 생길 수 있으니 문제의 여지가 있느냐라고 해서 사전에 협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약 한 55도, 60도 되면 충전 온도는 보통 82도에서 85도까지 충전을 하는데요. 한 60도에서 65도가 넘어가게 되면 내용물이 녹아서 흘러내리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내부적으로도 완제품, 생산하는 완제품에 대해서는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을 해야 되고요. 보통 한여름에 보면 직사광선이 있는 자리에서 한 1시간만 놔둬도 립스틱 내용물이 녹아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내부에서도 특히 여름철에는 실내에 그늘이 있는 곳에 보관을 해야 하고요. 물론 물류차에 실을 때에도 밖에다 빼놓고 실는 것이 아니라 실내에서 이동하여서 물류창고에 실을 수 있도록 내부 교육이 필요하겠지만, 고객사의 유통 환경도 보면 직사광선이 내리쬐는 유통 환경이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충분히 설명을 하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할 수 있도록 고객이 알 수 있도록 인지할 수 있도록 해드려야 하고요. 수출품인 경우에는 어떤 유통 환경을 갖고 있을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고객사에게 반드시 냉동 창고로 물건을 이동할 수 있도록 사전 협의를 해야 하고요. 만약에 냉동 창고로 이동하지 않았을 경우에 내용물이 녹아서 흘러내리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생산 제조업에서 그거에 따른 책임은 지지 않겠다라는 사전 구두 약속을 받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립스틱의 품질 체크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 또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립스틱 사전 품질 검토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